네 번째로는 84D 타입을 살펴볼게요. 84D 타입은 요 공간들에 있어요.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를 이어주는 공간이죠. 요 공간들에 있는 다른 아파트들은 보통 요 라인들을 타워형 구조로 만들어요. 타워형 구조로 만들어서, 이제 타워형 구조 어떤 건지 아시죠? 안방, 거실 있고, 여기 작은 방 있고, 작은 방 있고, 주방 있고, 요렇게 이렇게 길쭉한 구조가 되는 <clears throat> 요런 타워형 구조로 만드는데, 아이파크가 설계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해서 요 만나는 공간인데도 이거를 판상형으로 뽑았어요. 대단한 기술인 것 같아요. 요즘 타워형보단 판상형이 인기가 더 많으니까 요렇게 뽑으신 거죠. 자, 보시면 확장 전의 모습을 볼게요. 요게 확장 전의 모습이에요. 보시면 전면은 똑같이 확장되고요. 발코니 부분 있고 이 안방 옆으로 발코니가 있어요. 보통은 요 공간이 요렇게 뒷부분에 있는 공간인데 얘가 요쪽에 달려 있잖아요. 얘를 확장을 하게 돼요. 그럼 어떤 효과가 일어날까요? 안방이 굉장히 넓어지겠죠. 다른 타입보다 안방이 굉장히 넓어요. 요 폭이 어마무시하게 넓어요. 그래서 요쪽 공간을 확장했기 때문에 안방이 굉장히 넓어졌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드레스룸 있고요. 욕조 있고 똑같이 거실, 작은 방, 작은 방으로 4bay 구조로 뽑았고요. 그 다음에 현관 들어오시면 이쪽에 보통은 신발장이 들어가는 공간에 굉장히 넓은 팬트리가 있어요. 신발장으로 쓰셔도 되고 팬트리로 쓰셔도 되고요. 이게 특징이고요. 안방이 넓기 때문에 보통 이제 아이들이 뭐 어리신 자녀들 있잖아요. 아직 아이들이 아이 방에서 자는 게 아니라 안방에서 뭐 킹 사이즈 침대랑 뭐 싱글 침대를 붙여서 쓰시는가, 아니면 패밀리 침대를 쓰셔갖고 저상형 침대를 쓰면서 아이들이랑 같이 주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가장 효과적인 구조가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놔도 뭐 공간이 좁아지거나 그렇지 않아요. 안방이 넓어서 뭐 가족 4명이 다 같이 주무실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특징으로는 여기가 그 다음에는 이 공간이 넓기 때문에 그런 활용도가 있고, 갈매는 이쪽에 이제 이 타입이 창이 없어요. 보통은 이렇게 판상형 구조, 맞통풍이 되는 구조를 판상형 구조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얘네들은 뒷베란다로 나가는 곳이 다른 동에 막혀 있어요. 그래서 판상형 구조지만 맞통풍이 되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래서 환기를 시킬 때는 요렇게 해갖고 여기 다용도실 문을 열어 두셔야 되고요. 바람이 요렇게 통해서 나가야 돼요. 근데 갈매동을 거주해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갈매동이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 동네예요. 바람이 많다 보니까 뭐 요쪽 창문 열어두고 현관문 열어두거나 요쪽 창문 열어두고 다용도실 문 열어둬도 환기가 충분해요. 그 다음에 보통 다른 아파트에 타워형 구조 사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잖아요. 타워형 구조도 동일해요. 요렇게 거실창 열어두고 요쪽에 베란다 창문 열어두면 요렇게 환기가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너무 이게 이쪽 창문이 없다라고 해서 환기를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그래서 장점은 안방이 넓다. 안방이 넓기 때문에 아이들이랑 안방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타입으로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보시면 D타입이 조망이 막히는 곳이 별로 없어요. 조망이 많이들 뚫려 있어요, 외부로. 그래서 집들이 답답하지 않아요. 거실에서 조망들도 잘 나오고요. 그래서 앞에 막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D타입이 요것도 장점이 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842 타입 살펴볼게요. 842 타입은 이렇게 세대수가 많진 않아요. 한 50세대 조금 더 되는 몇 세대일까요? 54세대 정도 돼요. 특징으로는 둘 다 골프장 조망 방향으로 조망이 나오는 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4bay 구조인데 842 타입도 안방이 넓어요. 안방이 넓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가족들이 다 같이 생활해야 되는 어린 자녀가 있는 그런 가족 구성원들이다 그러면 요것도 굉장히 장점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타입하고 조금 다른 건 거실에 팬트리가 기본으로 제공이 돼요. 여기 무조건 팬트리가 있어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요것도 장점이 되겠죠. 그래서 안방이 넓다. 팬트리가 거실에 기본으로 제공이 된다. 그 다음에 골프장 쪽으로 조망이 다 나온다. 요게 이 타입의 장점입니다. 나머지는 4bay 구조로 A타입하고 뭐 크게 다르지 않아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부터는 희소 타입이에요. 아이파크에서도 거의 없는, 보기 힘든 타입입니다. 84T 타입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T는 테라스예요. 아이파크에 두 세대밖에 없어요. 갈매천 방향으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자, 아파트와 단독주택의 장점을 모두 갖고 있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지금 요렇게 생겼지만 실제 집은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테라스가 있어요. 여기 테라스는 뭐 작물을 키우셔도 되고 뭐 마루를 까셔도 되고 마당으로 그냥 쓰셔도 되고 요거는 거의 개인 공간으로 제공이 돼요. 그리고 똑같이 거실, 안방, 작은 방, 작은 방 이제 4bay 구조고요. 거실 공간하고 주방 공간이 거의 합쳐져 있어요. 요렇게 보면 타워형 구조랑도 비슷할 수 있는데 요 공간이 이렇게 합쳐져 있어서 여기가 굉장히 넓게 느껴져요. 집에 들어가면 굉장히 넓은 공간을 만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안방 안쪽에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요. 저는 여기 안에 들어가서 한번 실제로 봤습니다. 실제로 봤는데요. 단독주택에 살고 싶은데 아파트의 장점을 버릴 수 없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 이거 분양가도 아파트랑 비슷했고요. 물론 매매가는 이제 어떻게 될지 부르는 게 값이겠죠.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뭐 만나기 힘들어서 그렇지 내가 정말 단독주택에 살고 싶다, 근데 아파트의 편리함을 버릴 수가 없다, 이런 분들한테는 진짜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아파트의 커뮤니티나 주차시설은 똑같이 이용하고 안방에 프라이빗한 내 마당도 있고 아파트의 구조랑 동일한 집도 있고 정말 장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매물로 만나기도 어렵고 실제 매매가 잘 될 수도 없겠죠. 우선 매물이 안 나오니까요. 그래서 만나기 어렵지만 이 테라스형 타입이 두 개 세대가 아이파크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아이파크에서 이제 요건 테라스였잖아요. 요번에 만나볼 건 P타입이에요. 지금까지는 84 타입만 보셨잖아요. 이거는 110 P타입이에요. 요 P는 펜트하우스예요. 펜트하우스는 3개 세대만 있고요. 보시면 여기 5동에 3, 4, 5 라인 꼭대기층, 6동에 3, 4, 5 라인 꼭대기층, 8동에 3, 4, 5 라인 꼭대기층에만 있어요. 우선은 이 집은 저도 들어가 보지 못했어요. 저도 궁금합니다. 보시면 5베이예요. 거실, 아니죠. 안방, 거실, 작은 방, 작은 방. 요거는 가족실이라고 해요. 요 공간이 하나가 있어서 5베이 구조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겠죠. 44평이니까 넓은 거실, 주방, 팬트리, 신발장도 팬트리로 되어 있고요. 복도 공간에 따라서 가족실 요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저도 못 올라가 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보통 이렇게 펜트하우스들은 이게 꼭대기층에 요 색깔된 부분만 있는 거잖아요. 요 하얀 공간, 이렇게 하얀 공간이 보통은 다 테라스로 제공이 되거든요. 요 세대만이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옥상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테라스 부분도 있을 거라고 저는 추측을 해요. 근데 저도 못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 쪽이나 뭐 이쪽 통해서 이 공간을 테라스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확인된 사항이 아닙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여기는 펜트하우스로 3개 세대만 있는 거고요. 보시다시피 요런 구조예요. 5bay 구조고 안방도 넓고 거실도 넓고 작은 방도 넓겠죠. 그래서 저도 궁금한데 나중에 아이파크 사시면서 펜트하우스 사시는 분들, 혹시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을 공사장을 초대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만 <laughs> 집 좀 보여주시면 저도 가서 좀 보고 싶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타입은 지금 A 84A, B, C, D, E, T, 그 다음에 110T 총 7개 구조가 아이파크에 있습니다. 뭐 특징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전부 다 판상형 구조로 뽑았고 이제 4bay, 펜트하우스는 5bay 구조인 거고요. 주력 평형은 A타입, B타입이에요. 이 동일한 쌍둥이 타입이고 얘네는 이제 가변형 알파룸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집이 많이 바뀔 수 있고요. C타입은 3면 발코니 타입. 그래서 다른 타입, A타입, B타입, 다른 타입들보다 집이 넓다. 그 다음에 D타입은 판상형 구조지만 맞통풍은 안되는 구조면서 안방이 넓다. 안방이 넓어서 어린 자녀 키우기에 좋다. E타입은 거실에 팬트리가 기본으로 제공되고 안방이 넓다. T타입은 테라스 타입이다. P타입은 펜트하우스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파크 구조가 보시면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거실이 굉장히 넓게 느껴져요. 거실이 넓고 주방 공간이랑 주방이 되게 잘 빠졌어요. 디귿자형 주방으로 주방이 잘 빠지고 거실이 넓어서 6인용 식탁이 들어가도 답답하지 않고요. 집이 굉장히 넓게 보이는 효과들이 있어요. 실제로 보신 분들도 아이파크가 구조가 굉장히 잘 빠졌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사셨던 분들도 그렇게 말씀을 많이 주시고요. 그러면 아이파크 타입별 상세 설명은 여기로 마치도록 하고요. 집은 실제로 봐야 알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구조로만 보고는 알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보시면 타입에 대한 설명, 그 라인에 대한 설명, 가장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으로 오시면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에 대한 이 컨텐츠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아이파크에 대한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잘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